고관절의 축을 이용해서 흉추의 회전을 시켜주는 재활 스트레칭 솔루션 방법입니다. 먼저 네발기기 자세를 취해주시는데요. 무게중심이 앞으로 가 있는 사람과 뒤로 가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적절한 중앙에 위치를 해주시고요. 첫 번째는 고관절 축을 강화하기 위한 backward 전략입니다. 하나, 이때 고관절 축을 만들어준다. 혹은 축이라는 개념을 잘 모르시겠으면 경첩이라는 단어를 쓸 수 있고요. 그거마저도 좀 이해가 안 되신다면 그냥 접힌다 이런 느낌으로 있어줍니다. 다시 바로 이 느낌을 한 10번 정도를 좀 가져갈 수 있도록. 둘. 두 번째는 이 고관절의 경첩을 만든 상태에서요. 한쪽 팔을 뒤통수를 컨택합니다. 팔꿈치가 반대손 엄지손가락에 닿을 수 있도록 회전할 거예요. 바로 만약에 좀 거리가 멀다고 느껴지신다면 이 팔을 조금 더 가까이 와보실게요. 네, 그래서 고관절 축을 딱 잡으시고 회전 5번 해보겠습니다. 하나, 이때 중요한 건 회전하고 축을 손을 하나 컨택을 하고 흉추를 잡아주시고요. 하부 흉추를 잡아주고 로테이션 끝까지 할 수 있도록. 하나, 다시 내쉬고 다시 둘, 후. 여기서 엄지손가락 닫고 다시 위로 후. 호흡은 후 내뱉으시면서 움직이는 게 가장 좋습니다. 둘.